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도 힘차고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
야, 오늘 왜 이렇게 말리지?
Release point를 안 해가지고.
네.
Release point.
아이, good shot.
아이, good shot.
아유, 나란히. <laughs> 바람.
오유, 방향, 거리는 맞는데.
이거 좋네요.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어디서 구해야지. 아이언 두께가, 와.
홍관장 골프TV.
Nice, 들어간다. Good shot. 아, nice.
이야.
Good shot.
네.
아, 거리 부럽다. 어떻게 72까지
제가 200m 나갈 채가 없어서 요거 무기 하나 빌려 쓰겠습니다. 우리 시니어 독학골프님의. <laughs> 가자!
아, 바람 영향 많이 받아. 탄도가 많이 떠가.
아, 백스핀이.
탄도가.
네.
아이고.
에이.
오늘 못 쳐도 이해해 주세요.
네, 편안하게 치십시오. 아, nice par.
오케이.
네.
Nice birdie.
감사합니다.
Nice. 탄도가 좀 줄여야 되겠는데.
네, 탄도가 조금 높아요.
탄도가 엄청 높네.
네.
13도.
와우, 빨래줄. 아, nice, nice. 오, 붙었다, 붙었다. 들어갔다. 아유. 아, 기가 막힙니다.
같이 가나? 같이 가나? Nice birdie! Nice birdie!
아이, 어이.
오! 랑버디로 가는군요.
길을 잘 뚫어주셔가지고.
나이스. 오른쪽이 약간 힘든데.
네, 그러니까요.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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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분위기
예. 감사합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이거?
어, 홍관장 거다, 홍관장 거야.
와. 예? 이거 하나 어디서 구해야겠는데요, 이거? 이야, 이게 4번, 67.
딱 좋네, 220. 120 넘고.
야.
아, 또 뒷땅이야.
아, 괜찮습니다. 아, 박철희님 것만 보여가지고 <laughs> 잘랐어요.
어, 그래, 괜찮네.
오, 저보다 멀리 가셨는데요?
아, 참나.
어디?
고쳤다!
야, 짧네요.
아니야, 내가 튕겨나가서.
아, 조금 더 세게 쳤어야 했는데 괜찮습니다.
괜찮아.
나이스예요.
와, 꽂았다, 꽂았어. 꽂았다! 아, 나이스 샷.
아우디 가나요? 아우디 가나요? 아우디! 아! 야, 거부하네요, 아우디가.
아,
습니다.
나이스 버디.
아유.
멋지십니다. 선 잡으시죠, 선. 아이고야, 살아만 줘라.
살았어, 살았어.
예.
살았어.
아이,
러프. 짧은 게 나아, 그래도. 그래도 그게 나아.
나쁘지 않습니다.
응.
아우. 와우. 아이고야, 땡겨지냐. 아, 요거죠, 요거. 여기가 파6거든요? 3온만 하시면 이글입니다.
Wow, nice shot.
아이, 죽었어.
아유, 괜찮습니다. 어이야야야, 글러가면 안 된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자, 200, 140m 남았습니다. 와.
용궁 갔다 왔네.
오늘 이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양쪽 모두 오비라 여유가 없습니다.
달려만 야, 거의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충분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한 번 더.
올라만 가서.
Nice on.
됐다. 됐다.
어우!
이거 이글이다, 이글. 아, 이글 찬스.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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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
Nice birdie!
예, 감사합니다. 아. 쳤어요. 이글, 이글, 이글! 아!
아,
그림 나왔습니다, 그림.
한 번씩은 하네요. <laughs>
네, 멋진 그림 나왔습니다. 아이고야, 살았어.
살았어.
살만해, 살만해.
그래도 살았어.
네.
괜찮았어. 나쁘지 않았어.
아, 더 쳤어야 되는데.
괜찮아. 보자!
살렸다! 살려줘!
살릴 것 같은데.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진짜.
살았어. 살았어. 열렸어.
아, 6언더. 살려줘.
살았는데 뭐.
예.
250. 잘 치는 자와 망가지는 자. 이거 좋다. 오, nice.
아,
오케이. Nice birdie.
감사합니다.
야, 망가지는 자와 후회하는 자네.
<laughs>
오, nice.
감사합니다.
여태까지 친구 중에 최고 오잘공 같네.
예.
오잘공이야.
야, 나온 거나 마찬가지죠?
4.6.
이것도 65죠? 와.
아, 64점.
네, 반올림하면 65입니다. 네.
가자! 아유, 이거 nice.
아, 땡겼어.
괜찮아, 괜찮아. 아우!
아우, 아우, 감사합니다.
자,
아, 땡겼는데. 힘 조절이.
괜찮아.
네.
오, nice.
투어는 좀 힘들 것 같은데요? <laughs> 거리가 너무 많.
240 나오네.
아, nice shot. 아, 궤적이 너무 좋아요.
그 프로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리를 남겨갖고 타수를 줄인다니까?
그렇죠.
응. 좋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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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걸씨. 오케이.
이제 거리감을 이제 좀 찾았네.
네, 이제 18홀에 거리감 잡히셨어.
아이고, 버디 찬스인데.
수고하셨습니다.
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네. 자주 뵈시죠, 뭐. <laughs> 시간 나실 때마다.
<laughs> 야, 뭐 와야지.
네.